안녕하세요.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어, 오늘은 휴일인데 잘 보내셨나요? 아, 저는 휴일이면 이제 긴장이 풀려갖고 너무 행복해. 내일 쉬거든. 그래서 이제 더 생기가 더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 헌 티셔츠인데, 어, 행사, 어떤 행사에 갈 일이 있었는데 이, 이게 두 장이 있어요. 이거 입지도 않는 거. 이거를 버릴, 버릴까 하다가 이거로 저만의 바느질 안 하고 그냥 간단한 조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재봉틀 필요 없어요. 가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티셔츠 똑같은 게 두 장 있는데 두 장으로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팔인데 라운드거든요. 근데 이 면이라 좋긴 좋은데 입을 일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겁이 없어, 겁이 없어.
됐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잘랐거든요. 이거 뒤에는 약간 길게 하고요. 앞에는 이렇게 했거든요. 저만의 조끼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런데 이렇게 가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오, 어머나, 딱, 어머, 만들었어. 어머, 어머, 너무 이뻐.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괜찮죠, 여러분? 뭐 이렇게, 이렇게 잘라도 괜찮아. 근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박지 않아도 괜찮아. 요새는 이게 빈티지 스타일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아, 앞에 이렇게 자르고 뒤에는 약간 길어요. 어, 즉석에서 해봤고요. 이 상태에서 나는 또 스카프를 너무 좋아하잖아. 스카프를 이렇게 매, 매가지고 음. 오늘은 머리를 안 좀 맸어. 그냥 안 좀 매고 이렇게 내 머리 이렇게 해서 빼주고, 음. 음. 여러분 아시죠? 그러면요, 또 여기다가 두건도 이게 남았거든. 이거 하나 또 남았잖아. 남은 거로 여기다 맞춰서 두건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조끼 여러분 금방 이거로 만든 거 보이시죠? 오우, 아, 난 너무너무 행복해. 두건 하나 만들어 볼게요. 두건도 이걸 어떻게 잘라야 되나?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자를 거야. 즉흥적으로 하는 겁니다. 생각은 오래 하고 행동은 짧게. 됐어. 된 거야. 이렇게 해서 너무 긴, 긴 거 같으니까 좀 잘라도 될 것 같아. 이 정도. 두 번. 이것도 그냥 잘랐거든요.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스카프 다시 풀러서 이 조끼. 아, 저의 무한한 그 아이디어가 품품품 나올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요. 어머, 그냥 이거 하나만 입는 거하고 이렇게 하나 그냥 입, 입는 거하고 또 틀리잖아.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그쵸? 괜찮죠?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우! 여러분 오늘도 행복을 만들어 봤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난 이럴 때가 너무 행복해. 아, 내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짠!